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5월 10일 보조무기 특수피해가 추가되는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검은별, 고드아이드, 누베르, 쿠툼, 투발라, 나르실란까지 특수피해 10%가 추가되었는데요. 벌써 2주일이 지나가고 있죠. 검은사막 스튜디오에서 극개량 일반 보조무기의 특수피해 증가 효과와 대여 장비인 네세르 장비의 몬스터 추가 공격력, 치명타 피해량 증가 효과가 크게 작용하는 사실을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네세르 무기는 공헌도가 소모되고 일반 보조무기는 개량이 불가능해서 역할 차이가 있다고 해서 상황을 6개월 동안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비교군이 동검은별, 현재 검은사막 최고 장비인 보조무기와 비교해 봤을 때 오히려 특정 상황에서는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바람에 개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험가 분들에게 사과를 드린다고 전달을 해주셨고요. 오늘 패치를 통해서 전체적인 공격 능력이 상승하게 되면서 여러 상황에서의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 세심하게 관찰하며 조율해 나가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 네세르, 쉽게 말해서 수정 프리셋이 업데이트 되었던 그때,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AP캡, 그러니까 소프트 캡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더 연구가 많이 되면서 네세르가 더 좋다는 게 확실해졌었죠. 그래서 가장 제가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게, 지금 제가 몇 공인데 몇 공에서 네세르가 더 좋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떤 사냥터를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캐릭터인지, 그리고 어떤 장비 세팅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답변을 할 때 네세르를 착용한 상태에서 301공이 넘으면은 좋다고 그냥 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세하게 정확하게 딱 집어서 요 사냥터에서는 언제부터 좋다를 한 번에 말씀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답변하는 과정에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걸 일일이 답변하기가 너무 내용이 방대해서 설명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 전에는 분명히 질문하시는 분은 동검은별 보조무기가 없거나 있는데 네세르가 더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를 계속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메인 퀘스트까지 해서 네세르를 대여를 했지만 체감이 안 된다는 분도 있었고 체감이 많이 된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 차이를 알기 위해서 그냥 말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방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그 방법을 사용해서 이런 과정들이 있고 이렇게 앞으로도 알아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툴은 가모스 홈페이지의 장비 시뮬레이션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사막 인게임 내에서는 비교를 할 수가 없고 정보를 구해서 계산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모스를 몬스터 AP 캡과 장비를 비교할 수 있는 가모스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장비를 비교를 할 때 그 장비를 구매를 하려면 100억, 200억, 아니면 공헌도 50 이런 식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비교 대상의 아이템을 구하기까지의 노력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물어보는 이유가 이거를 바꿨을 때 좋은지 궁금해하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였죠. 그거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이겁니다. 먼저 보조무기 업데이트 이전입니다. 보조무기 업데이트 이전에는 340이고요. 네세를 착용하면은 표기 공격력이 40이 떨어지면서 공격력도 낮아지는데 치명타 피해량만 10% 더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백 어택은 30%로 성공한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같은 도핑일 때 헥세에서 네세르가 제 상황에서는 더 안 좋았습니다. 실제로 1%가 안 좋다고 나오죠. 그런데 옥진신에서는 아주 미세하게 더 높은 비율이고요. 오크캠프에서는 확실하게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과거 기준으로요. 이 수치가 몇 퍼센트일 때 체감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예민하신 분들은 0.5%, 그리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2%부터 확실하게 체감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팅입니다. 광분 간편의 원래 장비고 거인 별미에다가 네세를 먹은 경우에는 광분 간편의 원래 장비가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런데 광분 간편의 용향 가구, 거인 별미의 용향 가구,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세팅이 되냐면은 APK에 맞춰서 공격력을 만약에 올렸을 때 정말로 많이 변했죠. 원래 장비에서 공격력을 올리면은 100 정도 증가하지만 별미 거인과 네세를 사용하면은 데미지가 1600이나 증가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310으로 만약에 세팅을 다시 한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310으로 세팅을 하게 되면은 왼쪽이 기존 장비고요. 오른쪽이 310으로 올린 상태입니다. 310이 된다면은 보너스 공격력 구간이 되면서 APK에 맞춘 공격력 구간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네세르를 착용하고 있으니 1.15%가 증가가 했죠. 결국에는 평소에 거인, 별미, 용향, 가구를 모두 먹고 공격력을 1 올렸다면은 저는 네세르가 더 좋았지만, 제가 아이템을 바꾸지 않았고 네세르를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는 기존에도 내가 네세르를 대여를 하면은 데미지가 증가하는지 안 하는지 가모스를 통해서 참고 자료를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네세르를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네세르가 더 좋은지 안 좋은지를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가모스입니다. 정말 안타까웠던 거는 유검은별 유저분들 중에서 네세르가 좋다고 하니까 네세르를 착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는데요. 특히 동쿠툼을 거래소에 팔아버리고 네세르를 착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피눈물 나는 결정이긴 하지만 어쨌든 결과를 보면은 네세르를 바꿔도 유검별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오크캠프에서도 헥스에서도 좋지 않은 성능이 되었었죠. 이렇게 미세한 차이 같은 경우에는 물어보면은 한 번에 대답해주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뿐입니다. 유검은별인 경우에는 동검은별과 공격력이 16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310이 되어도 네세르를 착용해도 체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유검별 유저분들 때문에 이 답변이 100% 정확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조무기 업데이트 이전입니다. 보조무기 업데이트 이전에는 321공입니다. 321공에서 네세르를 착용하면 모든 사냥터에서 네세르가 더 좋았었습니다. 이래서 문제가 되었던 거죠. 중요한 거는 321공 유저분들이 네세르가 더 좋다고 하니까 유거운별이라든지 저같이 애매한 스펙인 유저분들이 보조무기를 팔고 동악세를 사는 이상한 행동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때 안 파셨던 분들이 정말 지금의 승리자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가 오늘 이걸 설명해 드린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이 이런 이유인데, 정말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네세르가 좋다고 해도 스스로 직접 이거를 참고할 수 있는 값을 예상할 수 있다면 사용할지 안 할지를 본인이 결정할 수 있었을 텐데, 방법을 몰라서 그래서 저는 네세르 껴도 되나요? 를 계속 물어보는 게 정말 슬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업데이트 이후를 확인해 봐야겠죠. 업데이트 이후에는 제 장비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세르 장비가 제 원래 고고드아이드 보조무기보다 이제 4%가 안 좋고요, 0.4%가 안 좋고요, 비치별 비습에서는 3.46이나 안 좋습니다. 확실히 네세르가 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업데이트 이전과 봤을 때는 확실히 네세르가 안 좋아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도 얼만큼 그래서 네세르가 안 좋은 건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직접 입력해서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도핑에 따라서도 업데이트 후를 봤을 때는 네세르가 확실히 더 안 좋아졌죠. 원래 3%였는데 10%가 안 좋게 되었습니다. 이건 제 장비 기준이고요.
그리고 표기 공격력이 1이 추가가 된다면은 원래는 네세르가 더 좋았는데 1%나 더 좋았었죠. 그런데 패치 후에는 6%가 네세르가 더 안 좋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네세르가 더 안 좋아졌다는 것이죠. 업데이트 전에도 유검은별 유저는 네세르 착용이 애매했었는데 네세르가 5% 안 좋았었는데 업데이트가 되고 나니까 9%가 더 안 좋습니다. 확실히 이제 네세르는 사용하지 않아도 되겠죠. 여기까지가 보조무기 업데이트 전과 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확실히 쿠툼, 검은별 더 좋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업데이트 이전에 한 가지 아이템이 더 있었죠. 공격력 녹색 보조무기가 과거에 모든 특수 피해 때문에 특정 상황에서 더 좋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같은 장비인데요. 왼쪽이 업데이트 이전이고요. 오른쪽이 업데이트 이후입니다. 이제 확실하게 동검은별 보조무기가 훨씬 더 좋죠. 업데이트 이후 고인물 장비 샘플을 다시 비교해보면 네세르가 헥세, 옥진신이, 오크캠프에서 모두 좋았었는데 이제 업데이트 후에는 헥세에서도 옥진신이에서도 오크캠프에서도 더 안 좋습니다. 결국에는 네세르가 이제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러면은 보조무기 업데이트 이후 이제 생각해볼 장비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크캠프와 옥진신이인데요. 여기서 잠깐 AP캡에 대해서 잠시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설명해 드리자면, 이게 모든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선 소프트 캡이란 말을 쓰게 되었는데요. 공격력 증가율 제한, 하드 캡은 5%, 엘비아 사냥터 같은 걸 말하는 거고요. 대부분 70%나 30%인데 그런 사냥터들을 소프트 캡이라고 합니다. 이게 검은 사막 내에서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AP캡을 보통 사람들이 설명을 할 때 공상한, 공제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그렇게 설명하게 되면은 한국어로 봤을 때 제한은 이렇게 딱 리미티드 느낌으로 받아들이는데요. 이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공격력을 올리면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적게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이게 외국에서 정보가 넘어오면서 오해가 생겼어요. 번역에 저도 이거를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시 보면은 오크캠프랑 옥진신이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856이 AP 캡일 때 공격력이 856 이상이 되면은 5%만 적용되어 가지고 20이 오르면은 20의 5%인 1이 증가하는 거고요. 공격력이 856에서 아인종 종족 추가 피해에서는 20이 된다면 85%가 적용되어서 22, 17이 되어가지고 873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아이템이 극아인 주무기인데요. 각성 노바, 혹시 모르죠. 각성 우사랑 각성 매구가 오크캠프에서 굉장히 좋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인종 추가 피해를 활용을 해서 주무기를 아인종 추가 피해 주무기를 착용을 하고 각성 무기로 사냥을 하는 세팅을 해봤을 때 아인 주무기를 착용을 하면은 오크캠프 같은 아인종 사냥터에서는 공격력이 훨씬 낮아져도 무려 데미지가 더 잘 나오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세팅들을 찾아낼 수 있겠죠. 이거를 실제로 할지 안 할지는 개인의 판단이겠지만 왜 어떤 아이템 더 좋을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이유 자체가 이거를 얼만큼 더 좋은지 보고 싶으니까 하는 건데, 이런 방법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이제 이 세팅을 실제로 맞춘 다음에 실제로 사냥을 해봐서 확실히 좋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아예 자료가 없는 상태에서 장비를 막 바꿔서 실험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떤 장비가 더 좋다라는 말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실제 확인은 직접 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네세르가 성능이 좋았을 때 계속 애매하게 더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을 못해서 고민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확실한 방법을 알고 나서 내 상황에 더 좋은지 안 좋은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방법이 있는 걸 알려드렸고요. 실제 테스트는 해봐야겠지만요. 이렇게 simulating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걸 못 해보고 다른 사람의 말만 쓱 듣고 판단하는 안타까운 일이 없었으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꼭 보조무기가 아니더라도 또 이런 일은 검은 사막에서 얼마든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네세르가 좋다는 말만 듣고 네세르를 고민하지 마시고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긍정적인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